오늘의 주택 매매는요, 도고 온천역에서 딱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주택인데요. 이렇게 끝내주는 요 도고 저수지, 네, 여기 저수지를 딱 바로 보이는 오늘의 요 마을의 첫 집입니다. 도고온천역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는 여기는 아산시 도고면 신유리라는 곳입니다. 매매금액 이억 천만 원, 토지는 구십오 평, 건물은 이십일 평. 여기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요. 어, 여기가 다 모두 다 나라 땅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쓰는 땅이 훨씬 더 넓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제로 왔었을 때 굉장히 넓어 보이는 오늘의 주택은요, 저희 곧 오케이 부동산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나중에 저수지가 이렇게 딱 붙어 있으니까 첫 집이니까 상업적인 그 카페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부동산은 오케이부터입니다.